자, 어, 그 일단은 돌이켜보면, 예, 저의 과거를 이제 되돌아보면, 일단은 저는 되게 술을 어, 일 년에 한 번 마실까 말까 합니다. 예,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거의 술 자체를 가까이 하지 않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런 문제 때문에 사실 예전부터 저는 이제 그 윗사람들 눈밖에 난 지 오래, 오래여가지고, 어, 실제로, 어, 기업체 해고도 당해봤죠. 네. 일 차 벤더인가 이 차 벤더 회사에, 어, 그 인턴 수습기간 들어갔는데 회식을 안 하겠다는 것 때문에 해고당한 적도 있었고, 회식 참석했는데도 뭐 되게 뭐 매너가 없다 그래가지고 <laughs> 해고당하고, 예. 그 되게 그럽니다. 저는 윗사람한테 아부 같은 걸 못 하거든요. 예. 대부분 직장에서 예전부터 그런 거 요구했잖아요. 윗사람 비위 맞춰주고 막 그런 거 해야 되는 거. 아, 그런 거 되게 싫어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어, 해고를 많이 당해봤죠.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좀 더 설명드리면, 그 애초에 회식 문화 자체를, 예, 안 갑니다. 저는. 예, 안 가요. 보통 강제 회식이라 그러잖아요. 이게 이제 보통 그 일 차, 일 차 벤더나 이 차 벤더에서 특히 이런 문화가 되게 코로나 터지기 이전에, 예, 코로나 이전에, 음, 굉장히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예, 근데 저는 안 갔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군대에 있을 때도 한 사 년간 이 강제 회식을 저는 경험을 한 사례거든요. 되게 싫어했어요. 근데 군대는 계급사회잖아요. 그냥 제대할 때까지, 전역할 때까지 그냥, 예, 웬만하면, 어, 트러블 없이 그냥 지내기 위해서 억지로 간 거예요. 간 겁니다. 네. 이 회식을 억지로 참석했거든요. 네. 하여튼 되게 안 좋은 거를 많이 경험한 케이스인데, 저는. <laughs> 그래서 저는 그 웬만하면 이제는 취업 활동 자체를 애초에 접은 이유가 그 눈을 낮춰서 이렇게 일 차 벤더나 이 차 벤더 들어가고 싶어도요, 가고 싶은 생각이 이제는 안 드는 이유는 얘 때문에 그래요. 네, 이것 때문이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래서 되게 이걸로 안 좋은 걸 너무 경험을 많이 해가지고, 아, 그래. 어, 그럼 나가면 되지, 그럼. 어, 마음에 안 드세요? 어, 마음에 안 들어? 어. 어, 그럼 나갈게. 어, 저 그냥 바로 나갑니다. 음. 뭐, 나 나가면 돼. 어. 까짓 거 뭐, 그러면은 그냥 편의점 알바 하지. 어. 음, 이러면 돼요. 여러분들 그 알고 계셔야 되는 게, 과거와 확실히 세상이 변했죠. 네. 그러니까 이런 이상한 회식 문화 같은 거 있는 직장 있잖아요. 어, 가지 마세요. 그냥 나오시면 돼요. 바로 과감히. 네, 그런 데는. 왜냐면 우리가 회사를 다니는 목적은 어떤 업무적인 스킬을 익히거나 말 그대로 직장에 돈 벌려고 다니는 거지 윗사람 비위 맞추려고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맞잖아요. 그게 가장 큰 이유 아니겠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지금 공무원들이 근무하는 공무원 사회에서도 웬만하면은 그 회식 자체를 지금 강요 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이 어, 사라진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저 예전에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사 년도까지는 예. 아, 정말 이거 강제 회식 엄청 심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그 싫어해요. 예. 그래서 요즘에도 그 술을 제가 이렇게 자주 이렇게 사 마시거나 하지 않아요. 맥주도 잘 안 사 마십니다. 저는 심지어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오면서 콜라를 마시거나 그러지. 예, 뭐, 물 마시거나 보통 그렇게 하지. 예, 애초에 주류 자체를 저는 별로 구매를 한 기억이 없습니다. 예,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여러분들 진짜 아마 지금 그 중소기업이나 이런 데 기피하는 현상 중에 또 하나의 이유가 아마 얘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회식 문화를 싫어해서. 음, 분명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제가 그 이 집 근처가 남동구에 있는 남동구 공업단지에서 근무하, 저 그 근처에서 거주하지 않습니까? 이 남동구 공업단지에 있는 기업체에서 이런 회사가 진짜로 있었어요. 그래서 회식 때 뭐 윗사람 뭐 그 요구사항이나 이런 거를 잘 캐치를 못하고 뭐 되게, 어? 눈칫밥이 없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해고당한 경험을 한 사례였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는 취업활동을 아예 할 생각을 안 했어요. 음. 진짜 그렇습니다. 아, 이래서, 이래서 중소기업 안 가는 거구나. 어, 그거를 알았어요. 여러분들, 저, 그, 웬만하면, 예, 진짜로 나는 술하고는 별로 거리가 멉니다 그러신 분들은, 나는 회식도 가기 싫어합니다 그러신 분들은 억지로 가지 마세요. 예. 그리고 그냥 그 회사 나오시면 돼. 예. 그런 회사는 쓰레기 회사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은, 어, 진짜로 그래요. 그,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어, 네. 진짜 저는 아는 인맥이 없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진짜 인맥이 없어요. 뭐 연락되는 사람도 없고요. 예. 왜냐면 직장 경험 자체가 군대 전역하고 직장 경험이 없다 보니까 애초에 뭐 경력을 쌓은 경력이 딱히 없습니다. 예. 그냥 군대 사 년이 끝이거든요. 예. 근데 그런 상황이라서 음, 네, 구직단념을 애초에 일찍이 해버린 상황이라 사실은 그 별로, 예, 억지로 내가 안 되는 내 성격이나 안 되는 그 <laughs> 스펙으로, 예, 억지로 직장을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래서 편의점 알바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예, 약간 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혹시나 직장을 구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그 참고하세요. 우리나라는 잘못된 회식 문화로 인해서 결국에는 어, 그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예. 인력을 이제 구하기 힘든 상황으로 치닫은 걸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뭐 코로나 이제 이후에는 좀 그런 회식 문화가 많이 좀 개선되고 바뀌었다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모르죠. 진짜 아직도 이런 강제 회식을 하는 회사가 있을지 없을지. 예, 약간 좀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그런 회사 만약에 있다. 그럼 과감히 그냥 나오십시오. 어, 나가면 됩니다. 장땡입니다. 어, 어차피 회사는 내가 없어도 굴러가요. 음. 뭐 앞으로 이제 외국인 고용해가지고 굴리는 회사 많을 텐데 뭐. <laughs> 맞잖아요. 예. 외국인한테 일자리 다 내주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굳이 어, 억지로 회사에 내가 목숨 걸 이유가 없어요. 그냥 아니다 싶으면 나가면 됩니다. 예, 여러분들 그런 어떤 과감한 결단력을 항상 하시면서 예, 그냥 느긋하게 그냥 편의점 알바나 하자고요. <laughs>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단적으로 보면. 예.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영상을 갑자기 이런 걸 남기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아, 그 항상 매번 이런 관련해서 유튜브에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그냥 한번 제 과거의 그냥 사례를, 경험 사례를 그냥 참 언급을 해보고자 영상을 남기는 거기도 한데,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별로, 아니, 친목 관계나 이런 걸 이제 하고 싶지가 않아. 예. 저는 그리고 그런 세대도 아니고요. 예, 애초에 저 자격증 공부하느라, 예, 저는 제, 제 스스로의 자격증 공부하는 걸로 스펙 쌓기도 바쁩니다. 예. 바빠 죽겠는데 뭐 얼어 죽을 무슨 회식은 무슨 회식이에요. 제가 만약에 회식을 즐기는 편이었잖아요. 그럼 아마 저 자격증 취득 못했을 겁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 회식 문화를 만약에 제가 즐겼잖아요. 예, 저는 아마 저 지금처럼 이렇게 자격증을 어, 그 많이 취득을 못했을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예. 워낙에 그 극명하게 이게 극과 극으로 저는 갈리는 케이스라서 만약에 이 문화를 즐겼으면 아마 저는 자격증 아마 손 놨을 거예요. 예, 진짜 그랬을 겁니다. 예, 그 정도로, 예, 퇴근 후에 이 자기 개인 시간을 가지고 자기 개발을 하는 걸 저도 중요시 여겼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회식 자체를 저는 과감히 안 갔어요. 예. 몇 개 인턴 기간으로 일했던 직장이나 몇 개 그냥 수습 기간으로 잠깐 들어갔던 직장에서 회식이요? 안 갔습니다. 안 갑니다. 예, 별로 나는 그런 거에 어울리고 싶지 않아. 예. 하여튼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이런 이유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아유, 저는 직장 생활 싫습니다 이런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취업 단념자, 구직 단념자. 많아진 배경으로 이런, 음, 요소가 하나 존재하지 않을까. 음, 음. 한번 이런 것도 제가 예상을 해봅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죠. 회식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네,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좀 미안한 얘기지만. 네, 하여튼 그래요. 네, 그래서 그 애초에 술을 별로 가까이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자격증을 취득한 거지, 술을 즐기거나 그랬으면 아마 저 자격증 아, 취득 많이 못했을 겁니다. 저는 저에 대한 체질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거든요. <laughs> 여러분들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진짜로 그 아니다 싶은 거는 네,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 이제 하는 문화로 바뀌었습니다. 뭐 무조건 강압적으로 윗사람 말에 따라야 되고, 음, 그렇게 하다가는 이제 밑에 신입 직원들 다 나가죠, 회사에서. 맞죠? 예, 신입 직원들 다 나가죠, 이제는. 어, 그래? 어, 그렇게 회사 운영 잘하세요. 어, 전 나갈게요. 다른 사람 인력 구하세요. 예. 너 말고도 일할 사람 얼마든지 있어가 이제 안 통하죠. 왜? 아, 인구가 줄고 있잖아. <laughs> 사람 못 구하잖아요, 지금. 어, 사람 못 구하는 상태로 계속 가라 이거야. 예. 이제 그게 계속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음, 끊임없는 어떤 그런 갈등으로 이제 작용을 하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정상적인 사회로 가는 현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봐도 이건 정상적인 사회로 가는 현상이에요. 예, 정말로. 참고로 저 군대에 있을 때도 저는, 어, 절대 어느 누구한테 먼저 회식하자는 얘기 제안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예. 예, 완전 저기 흔히 말하는, 예, 사회생활 더럽게 못하는 놈이라는 인식이 되게 그래서 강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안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예. <laughs> 내가 정상이었어, 사실은. 예. 아무튼 여러분들 저, 저는 그래요. 제가 설령 나중에 직급이 있다 그래도 저는 회식 가자는 얘기 안 합니다. 내가 왜 그런 얘기를 왜 해? 개인의 자기 여가 시간을 존중을 해줘야지. 그게 우선순위다. 지금 자격증 공부하느라 바빠 뒤지겠는데 술 마실 시간이 있어요? 아니, 자, 아니, 좀 이런 건 얘기하면 죄송한데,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요즘에 자격증 준비하느라고 요즘 아마 술 입 안 대고 하시는 분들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물론 그래도 술 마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는데, 중요한 거는, 어, 저는 회식을 즐겨하는 문화가 아닙니다. 예. 그렇게 이거를 되게 기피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나마 제가 이 정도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거지, 제가 술을 즐겨하는 문화였으면은, 아, 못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 나름대로의 기준을 정하셔서 정말로 그 나중에 직장 알아보실 때요, 예, 이런 쓰레기 문화 같은 거 있으면 강제회식 문화 있다, 음, 가지 마세요. 그냥 회사 안 나가도 됩니다. 예, 그냥, 그냥 과감히 퇴사하는 게 나아요. 자진 퇴사하는 게 훨씬 서로를 위해서 좋습니다.
예. 본인을 위해서도 좋고. 아시겠죠? 예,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요즘 자격증 준비하느라 사실 술도 입 안 대고 그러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아, 그럼에도 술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모르지. 예. 또 그 사람마다 또 공부하는 스타일이 다르니까. 예. 술 마시는 거 자체는 좋습니다. 음. 근데 그냥 혼자 마시는 문화가 제일 건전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예.